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이 시작되더니 거짓말처럼 폭염이 물러나고 계절은 가을로 접어들었습니다. 주말부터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시민들은 쾌청한 가을 날씨를 만끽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물감으로 그린 듯 하늘과 구름이 유난히 선명합니다. 산이 가로막지만 않는다면 지평선 끝이라도 보일 만큼 이십 킬로미터의 가시거리를 선사한 휴일입니다. 사적지에는 어느덧 다가온 가을 정취를 즐기려는 관광객들로 북적였습니다. 불과 지난주까지만 해도 무더위와 싸웠던 가족들은 경주의 가을색에 취했습니다.
정말 어디서 나왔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 날씨가 좋아서 오늘 대구에서 이렇게 놀러 와서 기분 너무 좋습니다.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정말 습하고 더웠는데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고, 예, 오늘 애들, 애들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교촌 한옥마을의 기와집이 더욱 아름다워 보이고 관광객들의 담소가 더욱 정겨운 가을 햇살입니다. 영글어가는 농작물도 따가운 가을 햇살이 좋기만 합니다. 앞으로 태풍만 없다면 올해도 풍년이 기대됩니다.
원래요 풍요입니다. 원래 경주는 날도 안 가물어도 물 걱정 없이 농사 잘 지었습니다.
포항에서는 이번 주 첫 배배기가 예정돼 있습니다. 무엇을 해도 즐거운 가을. 내일도 아침 최저 십오에서 이십 도, 낮 최고 이십오에서 이십팔 도 분포로 오늘과 비슷하겠고 해상의 물결은 앞바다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먼바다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높지는 않지만 내일까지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포항 앞바다에서 뒤집힌 홍게잡이 어선 실종 선원을 찾는 수색 작업이 오 일째 이어지고 있지만 성과가 없습니다. 해경은 실종 선원 두 명을 찾기 위해 오늘도 경비함정 여섯 척과 헬기 두 대를 투입해 사고 해역 주변을 집중적으로 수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 해역에 이에서 삼 미터 파도가 생겨 수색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사고 발생 오 일이 지난 만큼 표류 예측 시스템을 활용해 수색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베트남 호찌민시에서 열리는 호찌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에 무용과 오페라, 뮤지컬 등 다양한 공연들이 무대에 올려집니다. 창작 오페라 선비는 영주 소수서원의 건립 과정에서 일어나는 선비들의 갈등과 사랑을 표현하고 국립무용단의 작품 묵향은 선비의 도와 인품을 사군자에 빗대 춤으로 표현합니다. 또 화산이 씨의 시조 이용상 왕자의 이야기를 그린 한 베트남 합동무용극 팔백 년의 약속과 용을 소재로 한 뮤지컬 용의 귀환도 호찌민 오페라하우스에서 공연됩니다.
포스코가 글로벌 철강 수요 침체 속에서 세계 최대 철강사인 아르셀로미탈과의 매출 격차를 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업 경영성과 평가 사이트인 씨이오 스코어에 따르면 지난해 포스코의 매출은 사백사십일억 달러로 아르셀로미탈의 칠십칠 점 육 퍼센트 수준으로 지난 이천십일 년 육십삼 점 이 퍼센트 수준이었던 점을 비교하면 매출 격차가 오 년 새 십사 퍼센트포인트까지 좁혀졌습니다. 포스코는 세계적인 업황 부진으로 수익성이 악화되자 전체 판매량 가운데 고부가가치 월드 프리미엄 제품 비중을 지난 이천십오 년 삼십팔 점 사 퍼센트에서 지난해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확대했고 올해는 오십이 퍼센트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제십 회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가 오는 십삼 일부터 오 일 동안 팔 개국에서 선수 이백여 명과 요트 이십여 척이 참가한 가운데 울진 후포항에서 열립니다. 경기는 후포항에서 울릉도 독도 사이 외해 경기인 오프쇼어와 후포항 연안에서 펼치는 인슈어로 나누어 펼쳐지는데 오프쇼어 경기는 후포항을 출발해 울릉도 저동항과 독도까지 항해한 뒤 돌아오는 직선거리 사백육십 킬로미터, 항해거리 천 킬로미터가 넘는 대장정입니다. 주민과 관광객들은 범선인 코리아나호를 타고 인슈어 경기를 관람하는 무료 승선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십이일 경주 지진으로 기울어진 보물 제천사백이십구 호 원원사지 동서 삼 층 석탑의 보수 작업이 진행됩니다. 경주시 외동읍에 있는 원원사지 탑은 올해 칠월 재조사에서 석탑 두 기가 모두 기울고 기단부 보수물질의 성능이 떨어져 이 차 훼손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한편 문화재청은 작년 지진으로 북쪽으로 이 센티미터 기울고 상부의 정자석이 이동한 첨성대의 지반 침하와 지진 가속도, 부재의 위치 변화 등을 조사하기 위한 자동 계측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다음 달 십삼 일까지 도정발전 아이디어 발굴을 위해 생각통통 생생제안 공모를 실시합니다. 이번 공모는 사람 중심의 가치를 바탕으로 한 새 정부의 혁신 과제를 주제로 일자리 창출과 지방분권, 사 차 산업혁명 등 경북 발전을 위한 정책 제안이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습니다. 한편 올해 상반기 제안 공모에는 오백오십여 건이 접수돼 직불제 제도 간소화 등 열한 건이 정식 사업으로 채택돼 내년부터 도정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어젯밤 열 시 사십 분쯤 경주시 외동읍 입실역에서 한 남성이 무궁화호 열차가 진입하던 선로에 뛰어들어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경찰은 숨진 남성의 신원 파악에 나섰으며 목격자들을 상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사고로 경주에서 동대구역 방향 열차 운행이 이십이 분가량 지연됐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